와, 그런 데가 있어요? 되게 궁금하네. 저 여태까지 <laughs> 본 것 중에 그런 물건은 못 봤는데. 그럼 서울은 왜 매입을 안 하신 거예요, 결과적으로?
아, 두 건이 가장 근접한 게요.
네.
위반 건축물이 너무 많았고요.
네.
그리고 건물 지을 때 자체 잘못 지은 건물이었어요.
네.
이거는 그 제가 보강하는 게 아니라 골조부터 다시 채워야 되는 공사해야 되는 그런 물건이 두 개였었거든요.
음. 음, 음, 음,
근데 그거 만약에 위반 건축물도 없고 건- 뭐 골조부터 탄탄했으면은 그거 계약했을 것 같아요.
음. 그 위반 건축물이 양성화가 전혀 안 되는 거였어요?
예, 그거는 아예 철거해야 되는 예, 에베 에베랑 증축한 것들이 예, 예, 불법 증축한 것들이었어요.
뭐 엘리베이터 그런 불법 증축을 했어요? 그런 물건이 요새 흔치가 않은데. <laughs>
아, 저도 그래서 그런 생각 못 했었어요.
어, 근데 그게 위반 건축물로 돼 있는 거는 오히려 지금은 괜찮아요. 왜냐면 지금 이제 뭐 제가 그 물건은 잘 모르니까 그게 다 괜찮은데 그것 때문에 그랬다고 하시면 십구 년 사월에 이전에 걸린 거는
네. 예.
이행강제금을 네 번 내면 끝나요.
아,
근데 그 이후에 걸린 건 계속 내야 되거든요.
그거는 그전 거라서 끝났겠네요.
네. 근데 이제 그 용도 자체가 거기를 숙박시설로 쓰고 있어요.
예. 아니요, 근생이었고요. 그러니까 신고를 잘못한 거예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, 예, 그러니까 신고를 안 됐으니까 허가를 못 받았으니까 그냥 했을 때는 거기 객실로 쓰고 있어요?
예, 객실이요.
아, 그게 좀 문제가 될 수 있겠구나. 몇 층이, 몇 층이에요? 옥상이에요?
아니, 절반 정도가 원래는 여관이었는데 모텔을 올리면서 아예 그렇게 돌려버렸더라고요.
아,
그거를 이할 생각 자체를 못했거든요.
아, 그건 좀 문제가 있다. <laughs> 아, 어, 그거는 엄청 큰 문제인데요?
그 정도의 불법이 서울에 있을 걸 몰라서
고시원을 모텔로 쓰고 있는 것도 문제가 되고
불법입니다. 네, 무조건 불법이에요.
청소년 오락 시설 막 이렇게 해놓고 모텔방으로 돌리는 것도 불법이고.
네, 네, 네. 뭐 그러니까 아마 쌌겠죠.
좀 멈추게 왔어요.
이게 절반 정도가 이제 불법으로 쓰고 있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영업장이 기존에 허가를 받은 것도 취소가 돼요. 그러니까 영업장 면적의 삼분의 일 이상을 초과를 할 경우엔 신고를 하게 돼 있고 그걸 안 지키면 일 차, 이 차, 삼 차를 지나서 그래도 시정이 안 되면 영업장 폐쇄가 되거든요.
아, 예. 아,
근데 거기는 <laughs> 절반이 오십 퍼센트가 그러면은 아예 거기를 다른 용도로 쓰게끔 해서 버티는 수밖에 없죠. 근데 누가 그걸 알고 계속 찌르면 결국에 문 닫아야 되는 거지.
그렇죠. 아마 그렇게 반복될 것 같았어요.
예. 그, 그 너무 피곤한 일이에요.
예.
와, 그런 데가 있어요? 되게 궁금하네. 저 여태까지 <laughs> 본 것 중에 그런 물건은 못 봤는데. 그 일 층 면적을 보통 이제 뭐 다른 걸로 쓰다가 로비를 아예 크게 쓰든가 뭐 그게 쓰다가 방을 만드는 경우에 불법들은 많거든요.
네. 아, 맞습니다.
그리고 옥상에 그냥 직원 숙소를 컨테이너를 올려서 불법으로 쓰는 이 정도, 애교 정도. <laughs> 이런 애교스러운 불법은 사실 굉장히 비일비재한데, 와, 그분은 간이 되게 크시네.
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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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모텔을 많이 하시던 분이었어요.
음.
그거 말고도.
어디예요, 지역이? 구가 어디예요?
그거는 예.
야자 있는 그쪽인 것 같은데.
오래 하신 분 같더라고요.
음, 음,
그렇게 파시고 상관없고. 그래서 그런 물건만 아니었으면 아마 하고 있겠죠.
네. 음. 그렇게 좋은 동네는 아니에요. 장사가 잘 되진 않습니다.
땅값이 쌌었어요.
네.
평당가가 삼천 맞춰준다 그래갖고 상업지역 삼천 맞춰주면 뭐 저로서는 남는 장사 같아서.
음, 음.
Leaving the old life behind, giving the new one a try, making the past as we go.